1기 2집 3장 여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섭외로 공포할 여와의 절기이니라 엿새 동안은 이할 것이여 일곱째 날은 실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로 때의 성회로 공팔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음, 첫째 달 열나 흑날 저녁은 여호와의 월절이오 이달 여다 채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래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오 첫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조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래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를 모이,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공부를 거둘 때 너희의 공부를 첫 이삭 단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위하여 그단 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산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넘 없는 순냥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되그 소재 소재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음, 화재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힘을 쓸 것이며, 음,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 날까지 떡이든, 떡이든지, 볶음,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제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안식일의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를 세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세, 합하여 오십일을 계수함어세 소재를 여와 깨드리되 너희의 저수에서 십분의 일 에바로 만든 떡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이 떡과 함께 일년 된흠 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어순 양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재와 그전제 전재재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순념소 하나로 속재제를 드리되 일년된 어린 순양두 마리를 화물재물로 드릴 것이오. 제사장은 그첫이석을 떡과 함께 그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께 함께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니 이것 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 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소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짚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리미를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날곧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것이요 기념할 날이오 성회라 어떤 노동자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를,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여와께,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날 여섯날 속죄일이니 음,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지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어떤 날에는 아무 어떤 일도 하지 마 이날에는 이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속죄 속지 일+ 일+ 이+, 이 대미이라대민니라 대민, 이날에 스스로를 기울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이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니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로 하는 자는 내가. 음, 그의 백성 중에서 몇을 시키리니 음, 너희는 아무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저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길이니라 음, 이는 너희가 실 안식이라 니 음, 너희는 스스로 그렇게 하고 이달 아흔 날 저녁 곧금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날, 여덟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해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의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자 하지 말며 이래 동안에는 너희는 여호께 화제를 세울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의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이는 거룩한 대화라 너희는 어떤 노동자 하지 말지니라 음, 이것들을 여호와의 절기다라. 너희는 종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들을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번, 전제를 각각 그 날에 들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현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라. 니 너희가 토지 소송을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날 여덟째 날부터 이리 동안 여호와의 절교를 지키되 첫째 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류 나무가지와 무성한 나무가지와 신의 번들을 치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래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래 동안 여호와께이 즐기를 지킬 지니 너희 제대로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이를 지켜지니라. 너희는 이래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산 다 초막에 거주할 지니 이는 내가 여 이스라엘 자손을 애국땅에서 인도하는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기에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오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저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스라엘 공포하였더라 아멘.